사진이나 영상 속 얼굴을 합성하는 범죄가 확산되면서 사회적 우려가 깊어지고 있는데요. 사람의 얼굴은 가장 민감한 개인정보로 구분돼 개인정보보호법에 의해 엄격히 관리되고 있습니다. 이런 개인정보 침해를 예방할 수 있는 국내 기업의 AI 블러 서비스를 김소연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웹 검색을 통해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AI 블러 서비스입니다. 영상을 업로드하자 AI가 얼굴을 인식해 알아볼 수 없도록 비식별화합니다. 여러 명이 동시에 움직이는 영상에서도 얼굴을 추적하며 흐리게 만듭니다. 별도의 프로그램 설치 없이 이용 가능한 이 웹 서비스는 그동안 불편했던 블러, 모자이크 작업을 수월하게 합니다.
보통 요것들을 수작업으로 하게 되면 막 시간도 오래 걸리고 돈도 많이 들어가는 업체에 의뢰를 해야 되는데, 이제 이런 걸 자동화할 수 있는 솔루션이 있다면 지금의 기술로 충분히 저희가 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반인들이나 아니면 이런 아동들 특히 관련된 분들이 이런 것들을 쉽게 좀 처리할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주는 솔루션 만들면 좋겠다. 그렇게 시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
수정할 땐 인식된 얼굴을 클릭해 블러를 해제하거나 흐림 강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진이나 영상에 요구사항을 실시간 반영할 수 있는 건 웹과 클라우드 영역에서 모두 구동되는 듀얼 엔진 덕분. 클라우드 엔진과 브라우저 엔진이 각각 특화된 역할을 해 빠른 시간 안에 작업을 처리할 수 있는 겁니다.
누구나 그때 필요할 때 설치 없이 쓸 수 있게끔 해주기 위해서 하려다 보니까는 이제 웹에서 구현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좀 연산이 좀 무거운 거는 이제 서버단, 클라우드 단에서 AI 같은 거는 하고, 그다음에 이 블러 처리라든지 즉시성이 필요한 거는 이제 웹 브라우저에서 처리해서 두 개로 이제 듀얼 엔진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이 서비스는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와 같이 소프트웨어를 웹에서 사용할 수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인터넷이 가능한 어디서든 접속할 수 있습니다. 고사양 제품이 요구되는 등 여러 제약이 따르는 유사 프로그램들에 비해 자유로운 환경에서 이용이 가능합니다.
비식별화, 블러 처리하는 프로그램들은 디바이스, 그러니까 어떤 하드웨어와 같이 들어가야 된다거나 아니면 굉장히 고사양의 그런 워크스테이션이나 퍼스널 컴퓨터에서 들어가야 된다거나 이제 이런 것들이 제약사항들로 발생하고 그런 환경에서도 약간 부하가 걸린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저희는 사실 뭐 그런 고사양의 PC가 아니라 그냥 일반 PC나 모바일에서도 바로바로 일반인들도 할 수 있게 웹에서 그냥 가볍게 돌아갈 수 있게 구현한 게 저희의 가장 큰 경쟁력이고요.
현재 AI 블러 서비스 고객의 상당수는 어린이와 청소년 교육기관으로 아동들의 얼굴 노출 예방을 위해 이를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에 대한 이제 어떤
업체 측은 얼굴 비식별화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커짐에 따라 AI 블러 서비스를 찾는 고객도 더욱 증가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6시간짜리 영상을
채널i 산업뉴스 김소연입니다.